송원재TV 시작합니다. 정치는 말을 해서 먹고 사는 직업입니다. 말 한마디에, 아주 짧은 말 한마디에 국민들을 향해서 명료한 자신의 생각을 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의미를 함축해서 뉘앙스를 남기기도 합니다. 지금 정치권에서 가장 관심을 끌고 있는 사람은 한동훈과 정진석입니다. 법무부 장관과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입니다. 한동훈과 정진석이 관심을 끄는 이유는 이재명에 대한 수사, 또 이준석에 대한 정리, 이 부분이 관심이 크기 때문입니다. 한동훈이 이재명에 대해서, 정진석이 이준석에 대해서 오늘 한마디 짧은 멘트를 날렸습니다. 먼저 한동훈이 기자들과 만나서 범죄 수사를 받던 사람이 다수당의 대표라고 해서 있는 죄를 덮어달라고 하면 국민들이 수긍하지 못한다라고 따끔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채널A 사건으로 자신이 2년 동안 수사를 받다가 무혐의 처분을 받아봤다. 제가 당해봐서 없는 죄를 덮어 씌우는 것도 안 되지만 있는 죄를 덮어달라는 것도 안 된다. 이재명에 대한 탄압 시나리오의 배후가 아니냐라는 질문에 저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것 같다. 자신에 대해서 민주당이 탄핵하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다수당이 힘으로 탄핵하겠다라고 한다면 그 절차에 당당히 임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정치가 국민을 지키는 도구여야지 수사받는 정치인 이재명을 지키는 도구여서는 안 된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한동훈의 정치적 가능성 얘기를 많이 합니다. 국민의힘에서 차기 한동훈이 가장 높은 지지율도 받고 있다. 한동훈에 대해서 정치적 가능성, 정치적 잠재력을 높게 계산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한동훈의 이 같은 명료한 말 때문일 겁니다. 명료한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검찰을 왜 없애느냐, 검찰의 수사권을 왜 없애느냐, 검찰은 가장 먼저 도둑놈을 잘 잡는 일이 중요하다. 도둑놈을 잘 때려잡는 게 검찰의 가장 우선적인 업무다. 이런 말들이 이제 국민들의 눈높이, 국민들의 가슴을 때릴 수 있는, 또 감동하고 소통하는 데서 한동훈의 정치적 잠재력이 입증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한동훈의 말이 명료했다면 정진석 위원장의 말은 의미를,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많은 뉘앙스를 풍기는 것이었습니다. 정진석 위원장이 오늘 기자들에게, 기자들이 많이 묻게 되죠. 이준석에 대해서 추가 징계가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준석에 대해서 제명을 하든지 추가 징계를 하든지 그것은 당 윤리위의 고유 업무다. 고유 업무니만큼 자신이 언급할 사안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다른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 정진석 위원장이 이준석에 대한 추가 징계는 윤리위의 고유 업무다, 이런 표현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한동훈의 말이 명료했다면 정진석의 말은 뉘앙스를 남겼습니다. 지금 국민의당의 많은 사람들이 이양희 윤리위원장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얘기는 이런 겁니다. 만약 지금 이준석이 하고 있는 행동, 이준석의 해당 행위, 이준석이 국민들로부터 국민의힘이 정말 나쁜 인상을 주게 하는 이런 해당 행위를 하고 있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이준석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성상납으로 당원권 정지 6개월이라고 하는 징계를 받고 있는 사람이 추가로 이런 해당 행위를 하고 있는 사람이 이준석 아닌 누군가가 있다, 당원이 있다. 그 당원을 용서하는 게 맞느냐라는 겁니다. 그 당원을 용서하고 묻고 넘어가면 그게 특혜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정당이 지켜지겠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국민의힘의 많은 지지층 당원들이 이양희 위원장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이양희 위원장은 누구의 말도 듣지 않을 정도로 대차고 소신에 차 있죠. 그건 이미 정평이 나 있는 대목입니다. 정진석 위원장이 이준석에 대한 제명이든 추가 징계든 그것은 윤리위의 고유 업무다. 이양희 위원장이 결정할 문제다 라는 말. 한동훈 장관과 정진석 위원장의 전혀 다르면서도 잘된 이런 정치적 메시지, 이 두 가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양희 위원장의 결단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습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